엎드리면 안 보이나, 이거?
응, 그렇게 엎드려 안 보여. 이렇게 엎드려야지.
우리 위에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이렇게.
야, 뒤에도 봐야 돼. 야, 앞에, 앞에, 앞에 소리.
아! 아, 뭐야. 아, 또 이상. 아, 참. 아니, 저 방송 켜놔야겠다. 미친 거 아니고.
얘 빨리 죽는다.
아니, 씨발.
야, 지금.
아니, 엉터리 뚝배기 빼면 100개가 몇 개나 있는 거야, 미션이.
야, 옆에 이쪽 있다. 옆에 이쪽.
어, 왼쪽, 왼쪽.
아, 씨.
죽은 팀원 살리면 4만원 준다고요?
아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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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아, 필! 아, 이게 안 죽어?
아, 이거 시체 때문에 못 쏜다.
어디?
시체에 가려져가지고.
바로 앞에, 너 바로 앞에 있어. 두 명이야.
오른쪽, 둘이야, 둘이야. 오른쪽 하나.
앞에 있잖아.
아, 나 죽었다. 야, 엉터리! 와, 까비.
아, 아깝다.
얘네도 죽었다, 얘네도.
엉터리만 한 사람
나이스, 3등.
나 실버망령이랑 게임 안 해. 털이야, 혹시 한 10kill 할 수 있니?
아니, 화염병 3개는.
왜?
어, 6배 있다. 6배 하실래요?
왜? 언니 미션이야, 혹시?
6배 쓰는 중. 저 드리면 될 듯? 저 배율 없으시다 했는데.
헉, 털이가 10kill 하면은 야, 엉터리
남는 거예요?
네.
아니, 4배는 있는데 6배는 제가 꼈어요.
10kill씩 참. 아니, 6배가 중요한 게 아니야.
아,
아니, 여러분, 엉터리 10kill시 지혜 언니 1500개 10번.
음.
엉터리 10kill 하면 소리상
여기 쉽게 못 한다고요.
엉터리, 씨.
15,000개! 알았지? 뭐야?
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뭐하노? 모기장 피노? 뭐해? 아, 또, 아, 미친! 야, 또라이가. 아, 야, 불 탔어! 아, 씨발. 아, 또 인생, 아니, 나도 미션 줘. 왜 나만 맞는 미션이야? 아, 넌 뒤졌다, 씨.
우리가 잠기겠는데? 파라다이스 끝난 것 같은데? 싸움?
파라다이스 사람 개 많았는데.
조용하네.
혼자 거기서 뭐해?
죽어!
씨발. 야, 힐 좀 하자, 힐 좀. 아씨, 후라이팬 버릴게, 이제.
꺼져, 넌 죽어, 그냥.
후라이팬 버렸어. <laughs> 야, 살려줘.
말해라! 아, 씨! 아, 저, 또라이세요. 아니, 아.
아, 발소리 뭐야? 발소리 들렸는데?
미안, 미안, 이제 안 할게.
씨, 뭐 하세요? 아니, 뭐 하세요, 지금?
이제 그만하자. <laughs> 야, 이거 기절당 100개라서.
뭔 미션이야? 당다 100. 너 이 새끼 일로 와. 야! 너!
너 일로 와, 개새끼야!
아, 씨발! 야! 아니, 조끼 다 갈렸, <laughs> 미친아.
너 죽어, 이 새끼야!
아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자기장이 죽어.
죽어, 그냥 죽어!
아, 제발, 제발, 한 번만.
너 죽어! 너 죽어, 이 씨발! 너 죽어, 이
아니, 이 새끼. 아, 이 새끼 확 미쳤어. 돌아, 이 새끼.
진짜 석궁으로 나 죽이면 지랄. 나 누구 이거 없나요? 판추스 파우추스, 판추스 파우추스, 판추스 파우추스 죽이기 없나요?
아, 손잡이 없냐, 손잡이? AR 손잡이?
판처. 어머! <laughs> 어머, 굿샷이노! 어머, 잘 쏘네.
잘 쏜다.
어머, 나,
야, 잘 쏜다.
아니, 이 새끼 저번에 양용이 뺐을 때는 못 맞추더니, 씨발, 여기서 이 거리에서 존나 잘 맞추네.
아니, 못 쏘, 아니, 나 못 쏘는 줄 알았는데 잘 쏘네? 오, 내가 이렇게 잘 쏘.
아니, 어떻게 맞춘 거야?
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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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제.
왜? 왜?
왕공이랑 미드 베라면.
아, 뭐야? 에?
어, 뭐야?
뭐야?
아니, 뭐야? 아니, 이거 뭐야?
미드 베라면.
아, 뭐야?
씨발, 또 뭐 미션 받았다, 저거.
죽이래.
미친놈이. 아, 도라이야?
아! 아니!
아, 나 구상 없다고. 그만 죽여!
더 웃긴 거, 한탄창 소리가 났는데 못 잡았어.
아, 그만 죽여! 그만 죽여, 그만!
아, 잠깐만, 잠깐만, 기다려봐. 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, 너 일로 와봐, 좀. 일로 와, 여기다, 이 녀석아!
아, 씨발, 미친년.
<laughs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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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나 이제 봤어. 배그 하느라 이제 봤어요.
뭔데? 뭔데, 뭐?
감사합니다. 쉴드만 주겠다. <laughs> 차. 아니, 뭐 하세요? 너 죽을래? 너,
야, 화살통 좀 찾아와, 화살통.
뭐야, 뭐 하세요, 지금? 뭐 하세요?
<laughs> 야, 이게 지린다.
아니, 나를 왜, 아니, 아, 미친.
야, 얘 존나 세.
아니,
이게? 와. <laughs> 야, 이 복맛 오지네.
뭐야, 나 머리통에 화살 있나봐. 야, 니 때문에 내 머리통에 화살 있잖아. <laughs> 시야, 아니, 시야 가리잖아.
<laughs>
어떡할 거야, 너 진짜로.
존나 웃기다, 씨.
아, 짜증나. 아니, 너 뭐하냐고.
야, 내 머리에 화살 박혔어.
아니, 머리통에 화살 있잖아.
씨발.
현이님 3개월 연속 구독 고마움.
아니, 머리통, 이거, 빨리 떼줘, 이거.
야, 화살 구경 좀 하자.
아니, 머리통, 아니, 머리통.
저거 안 없어지나?
이렇게 떼는데, 이거. 아니, 안 떼져.
아씨, 엉덩이에 박을걸.
아니, 미친놈 아니야. 이거 머리통 이거 어떡할 거야.